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강좌, 네, 클랜전 해설해드리는 방송입니다. 어, 이 컨텐츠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어, 요런 컨텐츠, 물론 대부분은 제가 우리 클랜원 분들의 좋았던 공격들을 따로 제가 모아서 어, 해설을 해드리고 공격하는 장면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저는 십일홀이라서 제가 보여드리는 공격이 다 십일홀 공격이기 때문에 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리기가 좀 어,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구 홀이나 십 홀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것도 있고요. 또 이제 클랜원분들이 워낙 잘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쵸파님의 공격인데요. 쵸파님은 십 홀이십니다. 네, 십 홀의 공격력을 갖고 계시고요. 상대는 십일 홀인데 사실 어, 뭐 십 홀만도 못한 방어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완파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방어타워의 수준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인페르노가 없을 뿐이지 나머지 배치나 이런 것들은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인페르노가 있으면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라는 걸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인페르노의 효율이 과거처럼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공략 영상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공격은 우리 쵸파님께서 최근에 많이 사용하시는 발위호, 네, 발위호 조합이에요. 그래서 이, 아마 이 클랜성에는 골렘이 있겠죠. 네, 그래서, 어, 골렘을 포함한 발위호 조합이 될 텐데 이 조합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 다음에 패치 이후에 호그라이더가 얼마나 세졌는지를 한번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아래쪽으로 골렘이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마법사를 이용한 깔끔한 길 정리. 저는 이렇게 길 정리 잘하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벽은 실패할 뻔했지만 어떻게 성공을 했고, 발키리 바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아처퀸 어그로 때문에 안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분노 마법 터지면서, 자, 여길 보세요. 발키리 쪽에 회복 마법이 들어갔고요. 위쪽으로 호그라이더가 들어갔습니다. 발키리 보여드리느라 호그라이더 들어가는, 들어가는 타이밍을 못 보여드렸네요. 화끈한 공격력입니다. 회복 마법 잡음 한번 더 터지고 호그라이더 안 죽죠. 더 이상 대형 폭탄에 그렇게까지 두려움을 갖지 않아도 되는 호그라이더입니다. 순식간에 마무리를 해버렸습니다.
어. 근데 공격이 워낙 여러 군데에서 펼쳐지기 때문에 좀 멀리서 view를 잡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깔끔한 완파예요. 그렇습니다. 어, 상대방 배치의 문제점은 제가 볼 때 뇌전탑을 이 바깥쪽에 놓는 곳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재미를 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뭐 장인의, 장인의 집 넣는 것보다는 어, 뇌전탑 넣는 게 더 재미를 볼 수 있죠. 하지만 뇌전탑이 바깥에 있는 만큼 중앙에서의 방어력이 약해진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좋다고는 생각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중요했던 거는 발키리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에서 엄청난 화력이 여기 집중이 됐었는데, 특히 이제 클랜성 병력이 그냥 나와버렸죠. 저는 아래쪽으로 들어갈 때 사실 놀랬어요. 클랜성 병력을 어떻게 해결하고 들어갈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 같으면은 방, 이 클랜성이 여기 있기 때문에 길정리 이쪽으로 하고, 근데 가운데로 골렘이랑 마법사 집어넣어서 클랜성 병력을 정리하고 발키리를 집어넣는 요러한 조합으로 갔을 것 같은데, 네, 전혀 그런 조합을 사용하지 않으셔서 좀 놀랬습니다. 자, 아무튼 상황 계속해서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죠. 자, 두 배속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우리가 집중해서 봤던 부분들인데, 길 정리할 때 박격포 항상 좀 늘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리 고수들도 박격포가 쏘고 그게 터지고 난 다음에 어, 이걸 집어넣거나 박격포가 쏘는 타이밍을 계산을 해서 집어넣었을 때 벽이 잘 깨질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면은 실수를 안 할 수 있습니다. 이동 마법. 자, 들어갈 때 분노 놓고 지금 동시에 독마법 떨어지고 있고, 상황 확인하고 회복 들어가면서 호그라이더. 손이 되게 빠르신 거예요, 이분이. 지금 어, 독마법을 뿌리기가 무섭게 호그라이더가 위쪽에서 내려갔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회복이 터집니다. 손이 엄청 빠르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쌍자붐에, 쌍자붐에다가 이 지금 폭탄 타워까지 터지기 때문에 지금 폭탄이 세 개가 터지는 건데, 여기 들어가는 속도 엄청 빠르죠. 제가 볼 때는 이 쵸파님의 굉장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피지컬이 좋습니다. 물론 예측샷도 있는데 방금의 회복 마법은 약간 예측하고 쏜 것 같아요. 어, 폭탄 타, 폭탄을, 대형 폭탄을 눈으로 확인하고 쏘았다기보다는 어, 예측하고 쏜 것 같은데 아무튼 대단합니다. 손이 빠르신 분이에요.
자, 손이 얼마나 빨랐는지를 한번 우리가 일 배속으로 다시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그라이더나 이런 거 사용할 때, 특히 호그라이더를 사용할 때는 항상 호그라이더는 측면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골위호를 하든 뭐, 뭐 골위위호를 하든 뭐 골발위호를 하든 어떻게든 호그라이더를 사용할 때 어, 메인 병력, 탱킹 병력과 이 클랜성 정리 병력이 가운데로 가고 있을 때 측면을 치게 되지 않습니까? 보통 측면을 치게 되거나 혹은 서지컬의 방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려가면서 공격을 하게 되는데, 어, 그렇게 될 때는 정말 손속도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호그라이더 넣는 거 보고 있는 동안에 발키리들이 싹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속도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일 배속. 자, 지금 이미 독마법이랑 분노마법 요걸 못 보여드렸는데 상관없죠? 자, 지금 회복마법 터지는 것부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회복이 터졌고 바로 위쪽에 회복이 또 터지고. 네, 지금은 그래도 대형 폭탄을 다 맞고 들어갔네요. 그죠? 약간 더 빨랐다면은 그건 인간이 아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대형 폭탄이 나온 걸 보고 회복 마법 침착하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집어넣은 장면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화면에 잡히지 않을 정도로 전장이 넓게 퍼, 퍼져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호그라이더를 이용하는 조합의 큰 특징인데, 다시 한번 보시죠. 이동을 뿌리고 분노를 뿌리고 독을 뿌리고 호그라이더를 집어넣으면서 동시에 회복을 뿌리고 다시 고개를 위쪽으로 돌려서 폭탄 맞는 걸 보고 회복을 또 뿌리는, 아, 이게 컨트롤이 좋았어요. 네, 이런 걸 보고 저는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도 중앙을 보고 있기 바쁠 텐데 그래도 호그라이더 진행 방, 진행에 눈을 떼지 않고 있으면서 네, 여기서 회복 마법 정확하게 뿌려주는 모습, 네, 요런 게 이제 완파를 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호그라이더는 사용하기 되게 까다롭고 또 처음에는 와, 남들은 그렇게 잘 쓰는 호그인데 내가 쓰면 왜 이렇게 잘 죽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쓰다 보면은 익숙해지다 보면은 내 완파의 확률을 높여주는 것이 바로 호그라이더입니다. 특히 구홀 수준에서는 더더욱 절실한 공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쵸파님의 네, 어, 발위호, <laughs> 네, 발위호, 골발위호라고 해야 될까요? 골렘이 한 마리 있었으니까 네, 골발위호 조합이었습니다. 쵸파님의 공격이었네요. 저는 다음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조합이 있으시거나 혹은 뭐, 어, 특별한 특정한 홀, 십일 홀의 공격 혹은 십 홀의 공격 뭐 이런 것들을 보고 싶다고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